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은 이천이십오 년도 을사년 하반기에 오십이 세 분들 좀 운기가 어떨지 말씀 부탁드립니다.
오십이 세 갑인생들은 올해는 반흉반기를 해요. 그래서 상반기가 좀 힘들었을 수도 있어요. 사주가 원체 세다 보니까 그동안 좀 안 풀리는 것들도 있었거든. 힘들었던 이런 갑인생들이 을사년 하반기로 갈수록 좋은 운기로, 그래도 반흉반기라는 건 반은 흉하고 반은 길한 거거든. 그래서 상반기보다는 하반기로 갈수록 훨씬 더 일이 잘 풀려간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금전운 같은 경우에는 뭐 생각지도 않은 어떤 금전이 들어올 일이 있어요. 유산 상속이라든가 아니면 그동안 받지 못했던 어떤 금전이라든가 이런 것들, 내 수입에 플러스가 되는 그런 형국이니까 아무래도 내가 부업을 한다든가 내가 본업이 있다 해도 다른 것들이 어디 투자한 금액에서 또 내가 득을 볼 수도 있고, 뭐 그동안 정리되지 않았던 재산을 받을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부분에 있어서 금전으로는 그렇게 나쁘지 않게 풀려가고 있으니까 굉장히 좋은 거죠. 결국에는 내가 힘들었던 부분에 있어서 좀 한숨 돌리게 된다라고 보면 돼요. 금전적으로는. 사업자 같은 경우에는 조금 관운이 들어오기 때문에 관공서나 나란 일을 할 수 있는 이런 하청이 들어온다거나 아니면 본격적으로 그쪽 일을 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나라에서 인정받는 어떤 상을 탄다든가 아니면 우리가 무슨 어떤 지정 병원을 정해주는 것도 그 해에 좋은 실적도 내야 되는 거지만 이런 것도 참 받기가 힘든 건데, 나라에서 어떤 주는 상을 받는다든지 나란 일을 뭐 관여해서 하는 일을 한다든지 뭐 그런 부분들, 뭐 토목공사 같은 걸 해도 나라에서 어떤 국토 정리를 할 때 들어가는 부분이라서 그런 데서 좀 일을 받아서 한다든가 이런 들. 그래서 변화 변동이 굉장히 많은 시기이기 때문에 굉장히 활동량이 많아진다. 사업자들이. 그게 다 내 어떤, 어, 좋은 성과물로 금방당장 이루어지진 않지만 금전도 들어오는 상황이 하, 상반기보다는 훨씬 더 하반기가 좋고 또 활동량도 크니까 당연히 뭐 여러 가지로 좀 넉넉해진다라고 바-, 보여지는 거죠. 문서운으로 본다면은 어떤 것들을 이렇게 매입을 하더라도 돈이 또 되는 거는 뭐 다 돈이 되는 건 아니지만 무리하지 않은 선에서 잘 판단하고 또 문서를 잡는 건 또 갑인생들한테는 굉장히 유리한 조건으로 흐른다. 그러니까 계약이라든가 이런 부분도 굉장히 잘 될 수 있어요. 사업자들은 더 유리할 수 있고 또, 어, 어떤 면에서 뭐 영업을 하거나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도 계약이 잘 이루어진다든가 이런 부분들은 굉장히 좋게 흘러갈 수 있다라는 거죠. 대인관계에서는 결국은 귀인의 운이 좀 들어와 있는 형국이니까 좋은 사업 파트너를 만날 수도 있고 어떤 길을 열어주는 중재자 역할을 하는 분들을 만날 수가 있으니까 어, 내가 어떤 사업을 하든지 또 인간관계를 맺는다든지 이럴 때 내가 부족한 부분을 어떤 중재자나 귀인이 들어와서 도와주는 형국이 되기 때문에 올해는 대인관계도 굉장히 나쁘지 않아요. 또 어떤 면에 있어서 새 인연이 들어오는 운기도 있으니까 특히 뭐 솔로이신 분들은 새로운 인연을 만나는 건 괜찮지만 당연히 기혼자들은 새로운 인연이 들어오는 거는 조금 아무래도 조심을 해야 되는 부분에 들어가겠죠. 그래서 기존의 어떤 부분들이 새로운 인연이 들어와서 관계 자체가 그분하고 좀 좋아지게 되면 집에 있는 배우자하고는 또 틀어지게 되는 부분이 있고, 그게 지나가는 인연이라 하더라도 일단 인연으로 딱 들어오게 되면 문제가 생기는 거거든요. 이 구설 시비 또 망신수 이런 게 같이 끼게 되니까 그런 부분은 조금 조심하시면 될 것 같고, 이렇게 운기가 새롭게 들어오고 일이 잘 풀리고 이럴 땐 자기 주장이 굉장히 강해지거든요. 원래도 갑인생들은 자기 주장이 좀 강하신 분들이 많, 많아요.
음.
그래서 이럴 때는 조금 그런 것만 좀 조심하시면 될 것 같고, 뭐 조금 전에도 얘기했듯이 애정운 같은 경우에는 기혼자는 좀 조심하셔야 되고, 음, 또 솔로는 새 인연이 뭐 만나는 시기이기 때문에 당연히 좋겠지만 그 인연도 뭐 계속해서 새 인연이 계속해서 번갈아 가면서 변화 변동이 많은 시기니까 그 한 인연에 좀 속하지 않고 이분 저분을 좀 여러 분을 만나기가 좀 쉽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럴 때 자기 인연을 잘 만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건강운으로 본다면은 뭐 크게 나쁜 거는 없어요. 이제 스트레스가 좀 많아지는 시기고 변화 변동이 많고 일이 좀 급격히 빨라지고 뭔가가 시도되는 그림들이 막 그려질 때는 거기에 따르는 또 스트레스가 많이 있을 수도 있고, 올해는 뭐 여러 가지 귀인운도 있고 다 좋다 보니까 크게 나쁜 건 없지만 사고와 일단 이런 사고수 같은 건 좀 있으니까 특히 하반기 넘어갈 때까지 내년 이월 입춘이 될 때까지는 조금 그런 부분만 조금 신경 쓰면 돼요. 사고가 내가 혼자 다치는 사고도 있지만 인간관계에서도 부딪히는 사고가 있어요. 그래서 아까도 얘기했지만 내 주장을 너무 강하게 내세우지 말라 그러는 거, 나, 사람한테 또 뒤통수 맞을 일도 있다라는 거거든요. 또 내가 교통사고라든가 낙상이라든가 이런 사고도 있겠지만 인간사고도 있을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을 좀 신중하시면, 시운들의 갑인생들은 올해 반용반기의 해라서 상반기는 굉장히 많이 힘들었어요. 작년에 갑진년을 만나면서 좀 깨지는 일, 형국이었기 때문에. 그래서 하반기로 갈수록 이게 운이 열리는 시기고, 내년 병오년이 들어와도 갑인생들은 그렇게 나쁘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하반기부터 운이 내년까지 풀려가는 운이다. 근데 갑인생들의 사주가 굉장히 세다 보니까 삶의 고력을 굉장히 많이 겪고 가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좀 채워지기까지는 좀 시간이 걸리겠지만 그래도 하반기 운기를 보면 나쁘지 않거든요. 그래서 힘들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선생님.
네, 수고하셨습니다.